사람과의 관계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사람, 필요한 사람, 그리고 피해야 할 사람을 구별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탈무드에서는 사람을 음식, 약, 질병에 비유하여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또 어떻게 그들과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에 대해 깊은 통찰을 제시합니다. 이들은 매일 가까이 해야 하는 사람, 때때로 만나면 좋은 사람, 멀리해야 할 사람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우리 삶에 각기 다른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은 각자 다른 성격과 배경을 지니고 있으며 그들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 또한 다양합니다. 첫 번째 유형은 음식과 같은 사람입니다. 이들은 매일 가까이 하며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로 가족이나 진정한 친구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어려운 시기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삶의 매 순간에 함께하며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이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삶에 안정감과 평온을 불러오며 언제나 우리의 곁에서 지지해주는 중요한 인연이 됩니다. 두 번째 유형은 약과 같은 사람입니다. 이들은 가끔 필요할 때만 찾으면 좋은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 전문적인 조언이 필요한 상황에서 찾아가는 멘토나 특정한 상황에서 만나는 지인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특정한 상황에서 도움을 주지만 매일 가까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자주 만난다면 의지하게 되거나 그들에게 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약과 같은 사람은 필요한 시기에 적절히 거리를 두며 교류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질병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로 그들의 말과 행동이 우리에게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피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무익할 뿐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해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과의 거리를 유지하고 가까이 하지 않음으로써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탈무드는 친구를 석탄에 비유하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석탄은 적당한 거리에 있을 때는 따뜻함을 주지만 너무 가까이 가면 화상을 입게 됩니다. 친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그들의 삶에 지나치게 깊이 개입하게 되면 사소한 일로 다툼이 발생할 수 있고 서로 간의 감정이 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때로는 공간을 허락하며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가까워지면 친구의 부족한 점이 더 많이 눈에 들어오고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관계의 온기를 유지하려면 서로를 존중하며 건강한 거리를 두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비결이 됩니다. 탈무드는 우리에게 겉모습에 속지 말 것을 가르칩니다. 많은 경우 처음 만난 사람들은 마치 깨끗하고 순수한 눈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진흙투성이의 모습이 드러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첫인상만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그들이 일관된 행동을 보이는지를 지켜봐야 합니다. 겉모습이나 첫인상이 좋다고 해서 그 사람의 본성이 선한 것은 아니며 진정한 가치는 시간이 지나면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를테면 처음에는 친절하고 좋은 말을 건네던 사람이 상황이 바뀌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 겉모습에만 의존하지 않고 그 사람의 진정성을 충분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일관된 태도를 보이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진심으로 우리를 위하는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애매모호한 관계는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때로는 가까운 친구인 것 같다가도 어느 순간 적처럼 느껴지는 사람, 혹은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지 해가 되는지 분명하지 않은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고 감정적으로 소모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탈무드는 이러한 애매모호한 관계보다 차라리 명확한 적이 낫다고 가르칩니다. 적은 그 의도가 분명하기 때문에 그에 맞게 대처할 수 있지만 이도 저도 아닌 사람들은 그들의 의도를 파악하기 어려워 그에 맞는 대처도 쉽지 않습니다. 명확한 적은 경계할 수 있는 대상이지만 애매모호한 사람은 우리의 방심을 틈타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애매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접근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훨씬 명료하고 감정적으로도 덜 소모적입니다. 탈무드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과 행동에 조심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말과 행동에 대해 외부인보다는 가까운 사람에게서 받은 평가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가 우리의 자존감이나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친한 친구나 가족일수록 비판을 하기 쉬워지지만 가끔 그 비판이 상대에게 깊은 상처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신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 말의 무게가 큽니다. 친밀함을 이유로 비판하거나 지나치게 솔직한 조언을 하다 보면 관계에 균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그들의 행동이나 선택을 이해할 수 없더라도 그들의 입장을 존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으로 충동적인 비판보다는 지지와 격려의 말을 통해 상대방이 더 좋은 길로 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훨씬 성숙한 태도입니다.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탈무드는 사람을 만날 때 겉모습이 아닌 그들의 내면과 일관된 행동을 살피라고 가르칩니다. 겉모습에 지나치게 집착하면 우리는 때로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외모가 매력적이거나 말이 부드러운 사람일지라도 그가 일관된 행동과 신뢰감을 보이지 않는다면 오히려 경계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가장 먼저 봐야 할 것은 그 사람의 성실함, 일관성, 그리고 그가 우리에게 미칠 영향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우리의 성장을 도울 것이며 진정성을 가지고 다가오는 사람일수록 믿음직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관계를 맺다 보면 때로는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화해와 용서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탈무드는 싸움과 갈등을 피하는 것이 최선이라 말하며 만약 싸움이 발생했다면 진정한 화해를 이루기 위해 양쪽이 모두 자신의 잘못을 인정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진정한 화해가 아니며 그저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갈등이 발생했을 때 감정을 억제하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며 타협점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관계를 회복하고 더 깊은 신뢰를 쌓는 데 필수적입니다. 진정한 화해는 우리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탈무드는 우리에게 사람을 만날 때 신중함과 지혜를 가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누구와도 다정하게 어울릴 수 있지만 모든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을 필요는 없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의 가치관, 행동 패턴, 그리고 그가 처해 있는 환경을 주의 깊게 살피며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사람인지 가늠해 보아야 합니다. 좋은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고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의 삶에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어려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탈무드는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겉모습이나 처신상에 치우치지 않고 그 사람의 본질과 내면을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을 가질 것을 권합니다. 또한 우리는 상대방의 환경과 주변 인맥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탈무드는 인간이 환경의 영향을 받기 쉬운 존재라고 말하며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어떤 사람들과 주로 어울리는지에 따라 그 사람의 성향과 가치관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그 사람을 둘러싼 환경과 친구들은 곧 그 사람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기 때문에 함께 교류하는 사람들의 성향을 보고 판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누구와도 친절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관계에서 필요한 경계를 설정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좋은 사람들과는 진솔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맺되 나에게 해가 될 수 있는 사람들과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인생을 보다 안정되고 평화롭게 만드는 길입니다. 탈무드에서 강조하는 대로 우리 삶의 중요한 관계들은 단지 감정에 의존하지 않고 지혜롭게 맺어가야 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하고 균형 잡힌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람을 만날 때 가장 먼저 보아야 할 것은 그 사람의 진정성, 일관된 행동, 그리고 그가 우리에게 미칠 영향입니다. 인생에서 관계는 무한하지 않기에 사람을 신중히 선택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지혜롭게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관계를 가꾸어 나가며 우리 삶은 더욱 안정되고 깊이 있는 여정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